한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무려 십오 년 동안 스물여덟 편의 영화와 드라마에 출연했습니다. 작은 배역, 단역, 스쳐가는 이름 없는 역할이 대부분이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연기라는 것이 사람들을 웃게 만들고 울게 만들고 잠시나마 현실을 잊게 만들어주는 마법이라는 걸 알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현실은 냉정했습니다. 결혼을 하고 아이까지 생겼지만 그가 받은 출연료는 한 달 생계를 꾸리기에는 턱없이 부족했죠. 배우라는 직업은 상위 일 퍼센트가 전체 수입의 오십 퍼센트를 가져가는 구조라고 합니다. 즉, 일억이 있다면 백 명 중 단 한 명이 오천만 원을 가져가고 나머지 구십구 명이 나머지 오천만 원을 나눠 가지는 구조인 거죠. 실제로 배우들의 구십 퍼센트는 월 수십만 원밖에 벌지 못한다고 합니다. 그럼에도 그는 배우라는 이름을 쉽게 포기할 수 없었습니다. 무대에서, 카메라 앞에서 그는 진정 살아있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는 아내에게 간절하게 부탁합니다. 여보, 앞으로 딱 십이 년만 시간 좀 더 줘. 그 안에 안 되면 정말 포기할게. 그리고 시간이 흘렀습니다. 몇 년 뒤, 이천이십오 년. 그는 약속을 지켰습니다. 제육십일 회 백상예술대상에서 그는 폭싹 속았수다로 남자 조연상을 수상하게 됩니다. 이십삼 년간 무명 배우로서 버텨온 시간이 그 순간 단 한 줄기 빛으로 쏟아진 것이죠. 그의 수상소감은 많은 이들의 마음을 울렸습니다.
I just wanna dance, oh, oh, you and I tonight.
제가 받았던 어린이날 선물 중에 가장 좋은 선물이 될 것 같아요. 사람들이 행복해하고 재밌어하고 그 사람들이 좋아하는 모습 때문에 이 일을 시작했는데 오히려 제가 이렇게 마음의 만선을 이루고 위로를 받아서 자꾸 이렇게 눈물이 나지?
I know that you can get what you see in my world.
위로를 받게 돼서 너무 영광입니다. 앞으로 더욱더 여러분들을 위로하면서 살도록 하겠습니다.
The way you have always been.
남들이 저를 좋아하는지 안 좋아하는지를 따지는 것이 아니라 작품에 임할 때 제 책임과 임무를 다하는 배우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그 행복한 영향력을 주는 배우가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늘 감사하면서 살겠습니다. 또 저를 믿고 인생을 저에게 걸어준, 맡겨준 저의 아내.
Goes down, let's have a fun like it's end of the dusk and
십 주년 결혼 선물로 이쯤은 됐지.
I just wanna dance.
그리고 우리 딸 지연이 너무 사랑해.
Oh, you and I tonight.
힘들고 각박한 세상 속에 힘들고 지칠 때마다 한 번씩 거기 보고 외치세요.
Won't you take a chance, my love? Don't be shy. Come and show me what you've got, yeah.
학씨! 감사합니다. 누군가의 꿈은 오래 걸릴 수 있습니다. 조금 더디고 조금 멀게 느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늦게 피는 꽃도 그만큼 깊은 향을 품고 있습니다.
Now I know that you believe can't stay the way it used to be.
당신도 지금 어두운 터널을 지나고 있다면 그 끝에는 반드시 빛이 있다는 걸 이 배우처럼 믿어보는 건 어떨까요?
'Cause you know I never leave, but you're never gonna find me. So just come over and get together so we can feel much better. Together, dance till the sun goes down.